그러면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mponent에서 조건부 렌더링을 할 때 이러한 component의 개수가 많아지면 보기가 힘들어요. 코드도 이쁘지 않고요. 이럴 때 Vue에서 제공하는 dynamic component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함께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ynamic component를 활용하기 위해서 해당 component를 객체로 선언하도록 할게요. as vue components라는 이러한 객체를 선언하고요. 여기에 sign in form과 sign up form 그리고 find password form 이렇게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렇게 주석 처리를 해주세요. 지우진 않을게요. 또 소스를 참고하실 수 있으니까. 그리고 얘는 v-if를 활용한 조건부 렌더링, 여기에는 동적 component, dynamic component를 활용하는 방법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적 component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Vue에서 제공하는 특수 component가 있었죠. 그 이름은 component입니다. 그리고 is라는 props를 통해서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현재 상태를 관리할 수 있는 이러한 view mode를 이렇게 지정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 component는 그러면 현재 sign in form component예요. 얘가 현재 상태에 따라서 이 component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props를 넣어줄 수도 있고요. 이벤트를 이렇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 고침을 하고 보시면 네, 잘 동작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조건부 렌더링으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dynamic component를 활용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dynamic component를 활용할 때 팁은 이렇게 동적으로 묶이는 component들이 props나 이벤트가 어느 정도 일치하면 관리하기가 쉽겠죠? 동적 component를 활용하면 이러한 코드가 이렇게 깔끔해지죠? 그리고 여기에서 끝내면 또 아쉽기 때문에 Vue에서 제공하는 Define Async Component 에이피아이를 활용하여 렌더링 될 때 불필요한 렌더링을 막아주는 지연 로딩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설명할게요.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해하실 수 있도록 우선 default 점 vue로 가주시고요. 여기에서 얘 값을 다시 false로 해주세요.
그리고 개발자 도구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탭을 클릭해 주시고요. 새로 고침을 해보세요. 그리고 필터에다가 점 vue로 해서 Vue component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웹사이트에 들어왔을 때 이러한 component를 방문하지도 않을 건데 component가 모두 로딩이 되고 있어요. 그만큼 이러한 웹사이트의 초기 로딩 시간이 길어지는 거죠. 보시면은 현재 사 밀리세컨, 육 밀리세컨, 오 밀리세컨 이만큼 길어진 거예요. 이러한 component는 lazy loading을 활용하면 좋은데요. 다시 코드로 돌아와서 이러한 lazy loading을 지원해주는 에이피아이가 define async component입니다. 다시 auth dialog로 가셔서 얘를 이렇게 복사를 해주세요. 그리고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얘는 주석 처리를 하고 얘도 사용을 안 할 거여서 주석 처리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콜론 하시고 define async component를 선언해 주세요. 그리고 import 하신 다음에 해당 component를 이렇게 가져오시면 돼요. 얘를 복사하셔서 붙여넣기, 붙여넣기. 그리고 얘를 그대로 복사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해주세요. 우선 정상 동작을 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동작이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개발자 도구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을 했을 때는 이번에는 세 개의 component가 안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만큼 초기 로딩 시간이 빨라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로그인하기를 클릭했을 때 지연된 로딩, lazy loading이라고 해서 초기에 로딩을 하지 않고 우리가 사용하는 시점에 해당 component를 로딩을 한 거예요. 그리고 보세요. 이메일 가입하기를 했을 때, 네, 이때 component를 가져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비밀번호 찾기를 했을 때, 네, 이때 가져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component는 사용 시점에 로딩이 되기 때문에 첫 번째로 로딩할 때는 아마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조금 깜빡거렸어요. 왜냐하면 로딩이 미리 안 되었기 때문에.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다시 새로 고침을 하고 어, 속도를 조금 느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 가입하기를 클릭하면 네, 지금 component 로딩이 안 되었기 때문에 조금 유아이가 못생겨졌다가 다시 돌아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두 번째 요청 때부터는 상관이 없어요. 이미 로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유아이가 못생겨지는 건 스타일이나 다른 방법으로 보완할 수 있겠죠? 그러면 다시 속도를 원래로 놓고요. 이미 로딩을 한 유아이는 네, 이렇게 잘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설정을 할게요. 여기에서 X 버튼을 눌렀을 때 다시 로그인 하면은 회원가입이 그대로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코드로 가시고요. QDialog에는 다양한 속성과 이벤트를 제공해요. 그 이벤트에는 hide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름만 봐도 알 수 있겠죠. 아, 닫힐 때 실행되는 이벤트구나. 그럼 여기다가 change view mode sign in form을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X를 해도 로그인을 했을 때는 로그인 화면이 이렇게 잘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Quasar의 component를 활용하여 로그인 회원가입 dialog를 만들어 보았고요. 그리고 실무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동적 컴포넌트, 비동기 컴포넌트 이러한 개념을 적용해 보았습니다. 제가 이제 막 웹개발 입문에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쉽게 설명한다고 했는데요. 만약에 이해가 잘 안 가시는 분들은 영상을 반복해서 보시면서 공식 문서를 한번 살펴보세요. 그리고 지연 로딩 또는 즉시 로딩 이러한 개념은 Vue component뿐만 아니라 만약에 게시글 목록에서 이미지를 이렇게 보여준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밑에 있는 이미지는 바로 보여줄 필요는 없잖아요. 그럼 intersection observer 이러한 에이피아이를 활용하여 이미지가 화면에 보이는 시점에 lazy loading을 할 수 있도록 구현을 할 수도 있고요. 또 backend에서 데이터베이스를 조회할 때 상황에 따라 즉시 로딩, 지연 로딩 이런 식으로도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무에 계신 분들은 이러한 개념을 적절한 순간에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